요한복음 제1장에 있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13절 말씀까지인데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을 읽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성경 창세기 1장 1절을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성경 첫 구절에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그 태초는 시간의 시작을 알리는 선언의 말씀입니다. 인류 역사의 처음 비밀을 밝히는 놀랍고도 위대한 선언의 말씀이지요. 그런데 이 구절의 말씀과 대조적으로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은 여기서 나오는 요한복음의 태초는 시간의 시작, 그 이전에 비밀을 알려주시는 그런 태초의 말씀이 되어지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여기 말씀은 로고스라고 하는 단어로 쓰여진 예수님을 지칭하는 말씀입니다. 말씀이라는 것은 보이지 않는 생각과 마음을 보이도록 표현하고 창조하는 역할을 해내는 그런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람들에게 알리시고 하나님의 생각을 사람들에게 이 세상에 드러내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를 요한복음에서는 로고스로, 말씀으로 이렇게 나타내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8절 말씀을 보게 되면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버지 하나님의 생각을 나타냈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함을 나타냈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어떻게 보시는지 하나님의 눈을 나타냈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아버지 하나님의 그 사랑을 예수님께서 나타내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5절, 원래 본문 말씀은 13절 말씀까지인데 이 말씀은 태초부터 계신 로고스이신 예수 그리스도, 말씀이신 이분에 대해서 나타내주고 있는데 1절에서 13절까지에는 이 말씀이신 그분은 누구신가? 그리고 말씀이신 그분, 하나님이신 그분께서 왜 역사 속에 이 땅에 오셨는가 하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땅에 그분이 오셨을 때 사람들은 그분을 어떻게 대하였는가 하는 말씀을 증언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오늘 아침에 같이 살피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 우리의 삶에서 이 예수 그리스도 붙잡고 승리하는 그런 삶으로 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생각할 것은 말씀으로 오신 그분은 누구신가? 다른 표현으로 하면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신가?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가장 중요한 질문은 예수가 누구신가 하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대답 여하에 따라서 천국과 지옥이 결정되어지고 영생과 사망이 결정되어집니다. 구원과 그렇지 못함이 결정되어지는 것, 바로 예수, 이 땅에 오신 말씀이신 예수, 그분은 누구신가? 마태복음 16장을 보게 되면 13절에 예수님께서 3년 동안 제자들을 가르치시고 그의 모든 사역을 마무리하는 무렵에 질문을 하십니다. 질문하시기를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사람들이 이런 얘기합디다 저런 얘기합디다. 제자들이 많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는 그 질문을 듣고 대답을 들으신 이후에 하시는 말씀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 질문은 예수님이 무엇을 가르쳤느냐? 아이고, 그렇게 발을 씻어주는 것을 가르쳤다. 겸손한 걸 가르쳤다. 이것저것을 가르쳤다. 여러분, 그것 중요한 것들이지만은 그것보다가 정말 중요한 나를 누구라 하느냐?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마태복음 16장 16절에서 고백을 하여 칭찬받는 모습이 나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마태복음 16장에서 베드로가 그런 고백이 나올 때 칭찬을 하였는데, 여러분 마태뿐만 아니라 요한도 성경을, 요한복음 성경을 기록하면서 성경을 기록한 그 목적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를 누구라 하느냐, 여기에 대한 대답을 주시고자 이 말씀을 주셨다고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20장 31절 말씀을 보면 요한은 이 부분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요한복음을 기록하는 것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 그래서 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예수를 힘입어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는 이 일을 위해서 성경을 기록했다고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정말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아무것도 모르는 그 앞에서 예수가 누구냐? 거기서 배워 예수가 이런 분이다 하고 고백해낸 그것을 넘어서서 오늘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도 예수가 누구냐? 주님께서는 이렇게 묻고 계십니다. 내 인생 남은 날을 보면서 예수가 누구냐? 네 인생 남은 날에 예수가 누구냐? 지금 인생의 무게가 너무 무겁게 느껴지고 나를 짓누르는 그 앞에서 예수가 누구냐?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정말로 풀 수 없어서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지? 그냥 될 대로 되라 하면서 놔둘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그 가운데서 오늘 성경은 그분이 누구냐? 예수가 누구냐? 여기에 대해서 대답해내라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내 모든 문제 앞에, 내 인생 걸음 앞에서 주님은 묻습니다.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묻는 그 앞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고백해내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나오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에서 그분이 누구신가 하는 부분을 오늘 본문에서는 두 가지로 말씀을 대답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는 3절에 창조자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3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여기 그라고 하는 이 말씀은 로고스, 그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예수 그리스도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우리와 똑같은 몸을 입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피조물이 아니라 창조주이십니다. 창조자이십니다. 2절 말씀에서는 창조자이신 그분은 태초부터, 다시 말해 영원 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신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일에 대해서 히브리서 1장 2절 말씀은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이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그로 말미암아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세상을 지으셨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만물의 창조자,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선언은 후에 사도 바울을 통하여 성령이 감동하셔서 골로새서 1장 16절에 이렇게 확인을 시켜주십니다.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고 나의 주님 하고 부르는 이 예수 그리스도는 만물의 창조자, 곧 나의 창조자라는 겁니다. 만물의 창조자라 하면 멀찍이 느껴지지만은 여러분, 창조자라는 것은 나를 지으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이사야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나를 모태에서 조성하셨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지요. 나를 지으시니, 나를 모태에서 내 모든 형질을 지으시고 하나하나 붙여서 내가 내 되어 이 땅에 태어나도록 창조하신 그 하나님, 누구보다 나를 잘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내 체질을 아시고 나의 모든 성격을 아시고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나를 만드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내가 눈물 흘릴 때 나를 아십니다. 억울할 때 나를 아십니다. 한숨 쉴 때 나를 아십니다. 나를 아시는 주님, 나를 만드신 주님이십니다. 나를 가장 잘 아시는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내 삶이 헝클어질 때, 힘들 때 다른 데 가지 마시고 나를 만드신, 나를 잘 아시는 그분 앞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그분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분은 나를 붙잡아 주시고 소생시키시기를 원하십니다. 나보다 더 간절하게 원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 그분은 누구신가? 창조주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그분은 구원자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4절에 그 안에 생명이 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창조자이신 그분이 구원자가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이 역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진리를 요한은 창조자이신 그를 망각하고 사는 이 세상은 마치 어둠과 같은데, 어둠과 같은 그곳에 어둠의 속에서 구원하기 위하여 빛으로 이 땅에 오신, 생명으로 이 땅에 오신 주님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빛은 어둠의 구원자입니다. 어둠이 있는 곳에 그 가운데서 구원되는 것은 건강하다고 어둠이 물러가지 않습니다. 그곳에 재물이 많은 것을 갖다 쌓아놨다고 그 어둠에서 구원되는 것 아닙니다. 이 세상의 학식이나 아니면 자랑할 수 있는 그 많은 것들, 그 어떤 것을 가져놔도 어둠은 물러가지 않습니다. 어둠에서 구원되는 것은 빛밖에 없습니다. 빛이 들어가면 어둠은 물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 빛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만드신 하나님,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 이 땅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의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주님이 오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예화를 들을 때 많이 들었던 예화 중에 그런 예화가 있습니다. 헨리 포드에 대한 그 예화가 있지요. 디트로이트에서 어떤 사람이 자동차를 몰고 가다가 아침에 출근하다가 자동차가 고장이 났습니다. 이리저리 만져도 되지를 않아서 난감해하고 있는데 어떤 신사가 옆으로 차를 몰고 가다가 그걸 보고 서서 그냥 왜 그러냐 하니까 이래서 그렇다 하니까 이분이 내려가지고 그냥 몇 가지를 툭툭 만졌습니다. 시동을 걸어보라 하니까 시동이 걸렸어요. 누구냐고 물으니까 이 사람이 명함을 한 장 주는데 거기는 헨리 포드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그 차를 만든 사람이, 설계하고 만든 사람이었어요. 만든 사람이니까 딴 사람은 못 고쳐도 이 사람은 고쳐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만든 분입니다. 내 삶이 어디가 고장나고 어디가 부서지고 어디가 뭉개져서 엉망진창이 되어졌는데도 나를 만드신 그분은 소생시킬 수가 있습니다. 치유할 수가 있습니다. 새롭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참으로 새날을 주실 수가 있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보라, 주 안에 있는 자들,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새롭게 되느니라. 이 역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 피로, 치유하기 위해서 오셔서 흘린 그 보배 피로, 주님의 생명으로 우리를 사신 그 역사로 일어나게 되어졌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이 말씀이 우리에게 복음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살아가다가 순탄한 길만 있는 것 아니요, 우리의 삶에 정말로 장벽이 놓여지고 풀어야 될 숙제들이 우리 앞에 다가오게 되어지는데, 그런 일 앞에 첫 번째, 이 문제 앞에 예수가 누구시냐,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 예수는 창조자일 뿐만 아니라 치료자, 구주라는 사실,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사실, 그래서 그 앞에 무릎을 꿇는 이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더 나아가서 이제 이 예수가 오셨을 때, 말씀이 오셨을 때 사람들의 반응은 어떠했습니까?
역사 속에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셨을 때 반응은 어떠했고 오늘날 반응은 어떠하냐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두 가지 반응을 소개하면서 10절에 11절 말씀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거부하는 반응을 드러낸 이 역사를 10절 11절은 말합니다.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얼마나 기막힌 일입니까? 하나님이 만드신, 주님이 창조하신 곳에, 주님이 창조하신 사람들 가운데 구원하기 위해서 구주로 오셨는데 사람들이 거부하는 거예요. 마치 내 집인데, 내가 집 주인인데 집에 갔더니 식구들이 나를 영접지 않아요. 주인이 배척되어지는 세상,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어둠의 세상이라는 겁니다. 빛이신 예수를 배척하는 세상, 창조주, 만드신 그분을 거부하는 세상, 이것이 세상이에요. 이것이 세상의 흐름이에요. 그러면 사람들이 왜 예수를 배척했을까요? 5절 말씀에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10절 말씀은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더라. 배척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예수가 누군지 왔는데 깨닫지 못해요. 알지 못해요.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니까 거부하게 되어졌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분이 누군지 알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분이 누군지 깨달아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내 인생의 걸음걸음 속에 이런저런 문제가 부닥칠 때 왜 예수를 거부합니까? 왜 그분의 주 되심을 거부합니까? 왜 그분의 하나님 되심을 거부하십니까? 오늘 사람들이 예수를 영접하지 못하는 이유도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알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습니다. 그러면서 살아나가는 삶의 자리에서 이 문제에서 예수를 깨닫지 못해요. 이 걸음 앞에 부닥친 이 사실 앞에서 예수를 몰라요. 그분이 빛이신 걸 몰라요. 그분이 창조자요, 치료자인 걸 몰라요. 여러분, 예수를 모르는 것은 죄입니다. 예수를 모르는 것은 죄예요. 예수를 깨닫지 못하는 것은 죄입니다.
가령 2000년 전에 베들레헴에 예수님이 오셨을 때 만약 사람들이 예수님이 창조주요, 하나님이요, 이 땅을 구원하러 오신, 어둠 속에서 빛으로 오신 그분이라는 사실을 알았다면 구유에 갔다가 누이도록 하겠습니까? 어떤 일이 있어도 내가 구유에 가서 눕는 한이 있더라도 그분을 가장 좋은 곳에 모시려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몰랐어요. 알지 못했어요. 깨닫지 못했어요. 그분을 보면서도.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분이 내 곁에 와서 아무개야, 내가 너 구주다, 내가 너의 주님이다, 내가 너의 주인이다 하고 곁에 오시는데도 이 문제 앞에, 이 사건 앞에 그분이 주 되시는 줄 깨닫지 못해요. 이것이 비극입니다. 여러분, 베들레헴 말구유에 예수님이 누여졌는데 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라. 성경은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은 베들레헴과 같아요. 그런데 지금 내 마음의 예수님은 어디 계십니까? 가장 귀한 곳에 계십니까? 내 문제, 내가 부닥친 일거리 앞에 예수는 지금 어디 계십니까? 내 마음 말구유에 계십니까? 그 다음에 반응은 영접하는 반응이 나타납니다. 12절 말씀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말씀을 주십니다. 다른 사람들은 영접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사람들, 영접하게 되어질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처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팔레스틴, 그때도 다른 사람들은 대부분 예수님에 대해서 깨닫지 못하고 무지했습니다. 몰랐습니다. 그래서 영접을 안 합니다. 세상을 호령하던 로마의 가이사도, 팔레스틴을 통치하던 헤롯 대왕도, 뿐만 아니라 당시 사람들의 존경을 받던 대제사장들, 서기관들도, 어떤 사람들은 자존심 때문에, 어떤 사람은 예수님에 대한 무지 때문에, 편견 때문에 예수님을 몰랐어요. 받아들일 수가 없었어요. 그러나 영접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베들레헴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 가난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은 예수를 경배했습니다.
과부로 살던 안나, 메시아를 대망하던 그는 예수를 영접했습니다. 아니, 예수님이 계실 때도 정말로 예수를 향하여 배척하는 그런 속에서도 어떤 이들은 예수를 영접했습니다. 수가성에 자기를 드러낼 수 없는 여인, 그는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38년 동안 병으로 고통당하던 환자는 어찌할 수 없는 그 속에서 예수를 모셨습니다. 돈은 있지만은 사람들의 손가락질이 대상이 되었던 삭개오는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마르다, 마리아, 나사로 예수 영접했습니다. 예수 영접하니까 달라졌어요. 예수 영접할 때 빛이 비춰졌고 구원의 역사가 임하는 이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되어졌습니다. 말씀을 정돈하겠습니다. 성경에 나타난 이런 내용들을 대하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의 반응은 무엇인가? 그 당시 예수를 거부하는 반응이 있었고 영접하는 반응이 있었는데, 문제는 오늘 내 삶의 자리에서 예수에 대한 반응이 어떤 것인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복음이에요. 예수님은 복음입니다. 이 한 주간을 살아가고 앞으로 살아갈 때도 예수가 누구신가? 예수는 날 만드신 분입니다. 내 인생을 세우신 분입니다. 뿐만 아니라 나의 구주, 나의 치료자이십니다. 이 일을 위해서 보배 피를 쏟으셨고 이 일을 위하여 나의 구주가 되셨습니다. 하면서 그 주님 앞에 무릎을 꿇으면서 항상 내 삶에서 예수가 가장 좋은 곳에, 가장 귀한 곳에, 가장 첫 번째 되어지는 이 신앙생활을 위해서 다 같이 경주하는 우리 제일가족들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 주셔서 받았습니다. 받은 말씀 붙잡고 예수가 누구신가? 항상 주님이 내 곁에 오셔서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물으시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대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답을 넘어서 이 예수를 붙잡고 예수 앞에 무릎을 꿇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모든 일을, 모든 문제를, 우리의 앞으로의 걸어갈 모든 걸음을 주님께 맡기는 역사가 믿음으로 나타나도록 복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찬양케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말씀을 받으시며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하시는 물음을 우리에게 물으시는 주님을 받으면서 세상으로 나갑니다. 세상 우리의 모든 삶의 한복판에서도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물으시는 주님 앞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반석, 나의 산성, 나의 요새, 나의 바위요, 나의 구원이십니다. 고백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이 예수를 가장 중심에 매시고 살아갈 수 있는 이런 믿음의 권속들이 되도록 하시사 예배가 여기서 중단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자리에서도 예배가 이어지는 이 삶으로 나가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이런 자세로 이 제단을 내리서는 모든 제일가족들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